네, 지난 시간에 할라크 중에 네 번째 할라크, 모세 할라크에 대해서 잠깐 설명했죠. 요거는 사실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 돼서 한 번 더 제가 설명할게요. 모세가 누굴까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낸 대선지자죠. 그러나 어떻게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 답은 성경에 다 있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으면은 뭐 한 인간이 모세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에요. 어떻게 200만 명을 이끌어내 가지고 홍해를 가르고 갑니까? 200만 명을 광야에서 어떻게 먹여 살립니까? 불가능하죠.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하리라. 그 함께가 할라크다, 가라 라고 보내셨지만은 그게 동행을 얘기한다는 거죠. 동행. 이 바로는 이제 파라오죠. 이집트 파라오. 이 파라오가 어느 정도냐? 이집트에서 자기가 신이에요. 내 파라오의 명령 한마디면 다 죽어요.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이 누굴까요? 파라오의 궁정에서 자랐던 모세죠. 모세는 파라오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제일 잘 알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 말을 들어요? 이스라엘 자손 저 둘이 싸우는 걸 갖다가 좀 말렸다고 또 뭐 네가 우리 지도자냐 어쩌냐 두 눈 그랬죠? 이스라엘 자손이 말 안 듣는 거 아주 뭐 정말 이 다 알아요, 다 알아, 다 알아. 그러니까 도대체 파라오도 파라오고 이스라엘 자손도 이게 참 모세 입장에서는 한심한 거죠. 내가 누군데 가가지고 말도 안 난 그냥 단박에 죽으리라 하는 말은 안 했지만은 그러니까 하나님 이르시되 뭐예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 여기서 이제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이 함께 개념이에요. 동행 개념이죠. 동행. 요 동행, 너와 함께라는 말이 왜 중요하냐? 너와 함께가 임마크예요. 임마크. 히브리어로 임마크. 요건 뭐 어려우니까 보지 마. 너와 함께 임마크. 이 임이 사실은 함께예요. with. 임이라는 말이, 이 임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는 뭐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쓰는데 빼고, 구경만 하세요. 구경만 하고 빼고. 임이 with예요. with. 함께, 함께. 그래서 크는 너예요. 그러니까 임막하면 너와 함께. 제가 이 말을 왜 하냐면은, 그러면 너와 함께, 그러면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있죠. 우리와 함께, 우리와 함께, 너와 나와 함께는 어려우니까 빼요. 이것도 이거 필요 없고, 이거 필요 없고, 우리와 함께 하면은 임마누가 돼요. 임에다가 아가 붙고 누가 돼요. 임마누 하면 우리와 함께. 근데 임마누를 제가 왜 말하냐? 여러분, 임마누 하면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아요.
우리와 함께한 하나님이 누구죠? 임, 마, 누, 엘 붙이면 되죠. 엘은 하나님이고, 그러니까 아시겠죠? 임마누. 그러니까 임마누 엘을 붙이면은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되죠. 임마누 누굴까요? 임마누, 임마누엘 예수님이죠. 임마누엘은 예수님이에요. 그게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뭘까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라. 뭘까요? 이때는 믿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믿으면은 나는 너와 영적으로, 하나님은 모든 것에 편재하시니까 함께 하리라. 그때 쓰는 용어가 가라. 하나님께서 직접 말하시는 거예요. 가라, 할라크, 라크. 여기서는 라크인데 가라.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하나님이 가라 하실 때 너희들 가, 나는 저 뒤에 있을게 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 어려운 임무를 부여할 때는 하나님은 함께 반드시 내가 반드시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동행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함께 있지 않으면은 모세는 파라오를 보는 순간 그대로 죽어요. 파라오한테 당신 재산 좀 내놓으시오. 그때 노예는 전부 재산입니다. 전부 재산이에요. 파라오의 재산이에요. 200만 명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나 될까요? 1인당 한 뭐 싸게 잡아 100만 원, 200만 원 쳐봐요. 어마어마하겠죠. 몇십조, 몇백조 되는 그 자기 재산을 줍니까? 가라고? 아니죠. 그렇게 말하는 순간 모세는 이미 죽은 목숨이다. 죽은 목숨이다. 그거를 누가 제일 잘하냐? 모세가 제일 잘 알죠. 모세가. 얼마나 무서운지. 거기서 도망 나왔는데. 이렇게 해서 모세의 할라크. 자, 지난 시간에 할라크를 얘기할 때 제일 먼저의 할라크는 에녹이에요. 에녹의 할라크. 동행하였더니 천국으로 갔어요. 두 번째 창세기 노아의 할라크. 그는 동행하여서 그 당시에 모든 사람이 다 물에 빠져 죽을 때 노아와 그의 가족 총 합해서 8명만 살아남았어요. 이 할라크예요. 그리고 세 번째 아브라함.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때는 1차는 하란이었지만 그게 아니죠. 가나안 땅이었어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가가지고 어떻게 됐죠? 이때는 히브리 개념이 나온다 그랬죠. 히브리 강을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려고 그러면 강을 자체 건너 메소포타미아에서 강 건너 갔다는 의미로 히브리 개념이 나온다. 이거는 히브리 개념이 나온다 그랬어요. 히브리. 히브리. 여긴 뭐죠? 세상의 천국이죠. 뭐 천국.
어려운가요? 천국. 이건 뭐죠? 노아는이죠. 이게 방주 개념이에요. 방주. 방주 안으로 들어가면 살고 방주 바깥에 있는 자들은 전부 뭐였죠? 죽음에. 이 방주 전부 다 이건 뭐냐 그러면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과 동행을 얘기한다. 하나님과의 동행. 하나님과의 동행. 방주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자세히 설명했지만 방주 안에 들어갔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으면 방주 아니라 무슨 나무 조각에 어떻게 살겠어요? 하나님이 동행하시니까 방주에 사는 거죠. 그 다음에 뭐냐? 그 다음에 가장 큰 것이 모세 할라크죠. 모세 할라크. 이거는 정말 뭐 인간이 태어난 이래 인류 역사상 가장 어려운 임무를 수행한 자가 바로 모세예요. 업무를 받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이 모세한테만 설명해 줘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너와 함께, 이 함께가 임이라 그랬죠. 임, 임마까지가 사실 누를 하기 위해서 임마가 들어가는데 잠깐 임마누 하면 우리와 함께 임마누. 우리는 임마누엘이라는 개념을 너무나 잘 아십니다. 처녀가 아기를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랬죠. 그 임마누엘이 예수다라고 또 신약에서는 그랬죠. 임마누엘. 그래서 제가 요거는 요게 나왔기 때문에 임마크가 나와서 요 임마디는 어려운 건 다 빼버려요. 여러분 이거 할 때 어려운 건 다 빼버리세요. 왜? 그 얘기는 다시 한번 또 되풀이 됩니다. 그 얘기는 다시 한번 되풀이 되기 때문에 임마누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에요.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 그래서 이 함께라는 개념, 이 함께라는 개념이 함께라는 게 누구예요? 이 함께는 반드시 하나님이죠. 이게 동행인데 하나님과의 동행을 얘기하는데 이것이 어떤 걸 표시로 나왔냐? 할라크라는 동사로 표시가 됐더라. 그런 말이죠. 성경에서. 그래서 할라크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얘기한다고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동행, 이것이야말로 구원의 역사의 출발점이다 라는 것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